꼬꼬물 퀴즈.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슬쩍 봤는데 너무 쉽던데?
청동기 문화를 바탕으로 등장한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
아, 고조선! 정답! 정답! 고조선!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컨닝 안 할게. 아, 오케이, 컨닝 안 할게. 아니, 아무도 고조선 얘기 안 했어. 고조 사투리라고만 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일반 서비스, 일반 서비스.
세계의 5대양 중 가장 큰 바다는 어디일까요?
태평양. 태평양. 아, 쉽다니까.
태평양.
내가 아까 본 게 이거거든. <laughs> 아까 내가 본 게 이거거든. 유라시아라고?
다음 수들의 평균을 구하시오.
지리에 강해?
10, 25, 5, 20.
어, 잠깐만. 잠깐만, 30, 60 나누기 4 하면 1 하고 15, 15, 15, 15. 정답 15. 수열이 나온다고?
15. 국민의 5대 기본권은 무엇일까요?
국민의 5대 기본권. 행복할 권리. <laughs> 행복권, 행복권 뭐 이런 거 있는데. 아, 이건 모를 수 있지. 이거는 솔직히 모른다고 놀리면 억까지. 권리잖아, 권리. 권리면 행사할 수 있는 거. 투표권, 투표권. 정답, 투표권, 투표권. 그다음에 이거 진짜 모르겠어. 평자참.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평등권, 평등권, 자유권, 참정권, 청은 모르겠고 너가 일을 했어. 청구권, 청구권, 청구권. 사유권? 사유권 맞아? 사유권 진짜 맞아? 캬.
평등.
아, 뭐야? 사회권이잖아. 뭐야? 사회권 틀렸잖아. 사유권이라 했는데?
수술에서 만든 꽃가루가 암술 머리에 옮겨 붙는 과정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가연성 물질. 아, 나 썩은 놈. <laughs> 야, 미친놈아! 그걸 말하면 어떡해요? 아, 미친 거. 아, 이거 아니야. 아닌데? 아니, 말이 있는데 이거 꽃가루가 암술머리에 옮겨 붙는 거죠? 아, 수분, 수분. 아, 맞아. 수분이다, 수분. 수분이다.
태양계 행성을 태양과 가까운
태양과 가까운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다른? 다른 행성이 아니야. 다른, 여러분, 다른 항성이에요. 행성 주위를 맴도는 항성이라고 부릅니다. 아님? 태양이 항성이라고? 그럼 달은 뭔데? <laughs> 그럼 아, 위성! 아, 위성!